자, 갑니다. 야, 이거는 약간 다같이 딜이 들어가니까 지금이죠? 일단 이게 베넷 같은 장판의 효과를 안 받은 딜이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E를 누른 다음에 요 상태에서 평타. 이러고 궁을 쓰면 이제 흑염룡이라는 건가? E를 누르고 E를 한 번 더 누르면은 그쵸, 요쪽이 이제 백염룡 쪽이라는 것 같아. 그 다음에 특수원보 2타에 한 번씩 증발이 터지네요. 2평 Q라는 거지. 요게 흑염룡. 오! 체험에서 지금 13만씩 뜬다. 이게 두린 육성 들어갑니다. 야, 이거 좋다. 레벨 올릴 때마다 원소 에너지 30 올라가요. 얘 원충 편하겠다. 이러면 거의 40포인트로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원소 에너지. 요건 이제 직접적으로 딜기니까 잘 찍어주는 게 좋을 거고. 야, 일단 치확이 거의 100에 수렴해버렸어요. 99.5. 확정 치명타고 공격력도 2500에 맞춰졌죠. 이러면 육성이 완료된 상태. 일단 한번 써봐야겠죠? 야, 지금 원소 전투 쓰니까 궁 개잘 차요. 지금 한번 백염룡 상태 들어가 볼게요. 백염룡. 요게 백염룡인데 일단은 오, 이게 지속이 워낙 길기 때문에 하간도 짧고 진짜 괜찮긴 한데요. 다시 한번 익혀볼게요. 2평 Q로 가볼게요. Q. 이러면 이제 증폭 데미지 세지기 때문에 그쵸, 한 방 한 방이 좀 강하게. 아, 약간 투사체가 날아가듯이 이렇게 간다. 이거는 흑염룡. 요런 느낌이야 흑염룡. 와, 추적형이네 이게. 자, 그러면 얼음 슬라임 상대로 한번 볼게요. 융해 데미지 올라서 5만 정도. 범용적으로 쓸 때는 백염룡 갈 것 같아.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행추 5성판으로 나왔던 게 야란, 향릉 5성판으로 이제 나온 게 두린. 지금 저격해서 나왔어. 두린 스킬만 쓰고 놔둬볼까요? 얼마나 터지나? 지금이죠? Q. 한번 가만히 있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베넷 같은 장판의 효과를 안 받은 딜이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저 17,000이고 흑염룡은 23,000씩 터지는, 이거는 근데 또 증폭에 특화한 거라 빈도가 낮아요. 딜은 센데. 일단 어차피 마도 캐릭터랑 안 쓰는 조합에서도 한번 써봐야 되는 거니까 말란이랑 한번 써본다고 생각하면은, 그쵸? 근데 백염룡이 내성각을 주는 조건은 물은 없어요. 이게 부착이랑 섭딜을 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릉을 대체하는 개념으로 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2평 Q 하고 슬로닌 2평평 들어간 다음에 1타. 그쵸? 증발 터졌죠? 2타. 증발 터졌어요. 아, 불부착 넉넉합니다. 그리고 공까지. 네, 완벽하게 말란이 서포티 되고도 여전히 불부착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흑염룡 모드라 한 명만 저격할 수 있는 건데 백염룡으로 가면은 훨씬 편하게 부착을 할 수도 있다는 거. 약간 완전체로 만들어진 향릉. 불부착이 필요했던 파티는 두린이 다 상위원으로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완벽한 파티가 나왔네 이거. 이러면 숙기는 에밀리가 차야겠죠? 들어가는 느낌은 너무 편하죠 지금. 적을 기준으로 적에 터지기 때문에 따로 신경을 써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적이 있는 위치 기준으로 불이 터지고 있죠. 연소에서 같이 쓸만한 마도 캐릭터가 있나요 지금? 사실 연소에서 딜러는 보통 히니씨가 들어가니까 클레도 애매할 텐데. 일단 부착이 잘 들어갔을 때 융해가 완벽하게 터지는지. 1타. 불 안 풀려요.
그냥 막 쏴도 불이 풀리지 않습니다. 불부착이 진짜 좋다는 거예요. 어쨌든 융해에서도 완벽하게 부착을 해준다는 건 테스트가 됩니다. 마도 캐릭터 한번 수행을 해볼까요? 이거? 뭐야, 금방 해금 되네요. 오, 됐다! 최소 한 명을 더해야 저 효과를 받을 수 있거든. 그러면은 한번 벤티까지 해봅시다. 오케이, 일단 벤티까지 해금이 됐습니다. 오늘은 벤티를 리뷰하는 날은 아니기 때문에 벤티에 대한 좀 디테일한 거는 나중에 한번 더 제대로 살펴볼 거고, 드디어 스킬 레벨 올려준 벤티. 무기는 이번 신규 무기입니다. 일단 90레벨까지 만들어놨어요. 자, 갑니다. 벤티 궁을 썼고 평타를 치면은 그쵸, 이제 평타가 바람으로 같이 나가네요. 야, 이거는 약간 다같이 딜이 들어가니까 뭔가 누가 얼마나 딜하고 이런 걸 따지기 좀 어렵다. 2평큐로 할게요. 2평큐. 그쵸, 일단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조합해서 들어갔을 때 한 사이클에 반피가 조금 안 되게 달았습니다. 기존의 벤티를 생각하면 상상하기 어려운 <laughs> DPS긴 하죠. 지금 안 써본 파티가 과부하 파티인데 뭐 가령 요런 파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조합적으로 새로움이 있진 않아. 그러니까 편해진 향릉이라서 메커니즘이 달라지거나 하는 건 전혀 없어. 좀 차이가 있다면은 향릉 파티는 베넷이 필수로 들어가는데 두린은 베넷이 필수가 아니에요. 실제로 한번 써보자. 일단 지금 원충 140으로 충분한지도 테스트해봐야 돼. 발해사로. 그쵸, 한번 가봅시다. 하고 연사 EQ 돌린 다음에 슈브르즈 2를 꾹 누른 다음에 다 명함이에요 이거. 두린 서브딜은 18,000씩 나오는 중. 워낙 길어가지고 근데 원충 잘 돌고요. 세 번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다시 두린 셀프 원충 잘 되죠. 돌리는 내내 두린의 불부착은 끊기지 않습니다. 이건 두린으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 될라나? 그쵸. 어떤 캐릭터냐 두린은? 쉽게 말하자면은 불부착 특화 서포터예요. 그런 기존에도 있었는데 무엇이 차별점인가가 중요한 거죠. 이 네 가지 요소를 가진 캐릭터는 두린밖에 없죠. 3번은 명함에서 특화된 방향성은 아닌데 돌파되면 될수록 이게 점점 강조가 돼요. 결론은 이거예요. 편의성과 범용성을 증대시킨 5성 향릉이다. 상위화 리메이크 캐릭터. 지속시간 늘어났고요. 원충이 80에서 40으로 줄었어요. 이런 게 생긴 거. 딜은 명함 기준으로 향릉보다 높다고 장담은 못해요. 왜냐하면 <laughs> 베넷 버프를 못 받아요. 그거 한번 테스트해볼까요? 스냅샷인지 실시간인지. 그쵸. 장판이 있는 동안에는 43,000까지 뜨죠. 그쵸. 빠지면은 다시 떨어지고. 그러면은 두린은 스냅샷은 아니네요. 베넷 장판을 먼저 받을 필요는 없다는 거고, 쿨도 길고 지속도 길기 때문에 항상 먼저 깔아놓는 게 좋아. 그쵸. 파티의 다이나믹한 딜 향상보다는 조합의 자율성과 편의성 향상이 조금 더 강조된 느낌의 캐릭터예요. 일단 있으면 어디든 쓸 수는 있어요. 극강의 범용성. 이제 불부착 서포터로 많이들 활용하는 캐릭터가 향릉도 있지만 마비카를 많이 써요. 사실 마비카는 대부분 딜러로 쓰죠. 불행자도 결국 궁 써야 되고 향릉도 80코스트 세워야 되고, 그쵸. 데이아는 또 이제 돌파가 안 된 경우에 특히나 이제 쿨 타임 이슈가 좀 있죠. 그래서 극강의 범용성 이게 핵심이야. 기본적으로 뭐 이제 서브딜도 준수하고 내성각도 있고 셀프 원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파티 더 견고하게 만들어준다. 얘가 좀 좋으려면은 내성각이 잘 활용되는 파티. 근데 이 내성각이라는 거는 증폭엔 안 들어가기 때문에 증폭을 활용할 거면은 백염룡이나 흑염룡을 써야 되는데 여기는 명함에선 특화 방향성이 아니니까 가능성을 열어뒀다 정도. 흑염룡보다는 백염룡을 베이스로 쓰게 될 것 같은데 또 이게 마도 파티면은 내성각이 35%, 20%는 그냥 종려에 해당하는 수치잖아요. 요걸로 쓰긴 좀 아쉬워요. 그래서 근데 조합을 어떤 캐릭터라고 딱 정하기는 어려운 게 다 쓸 수 있어가지고 워낙 범용이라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아, 얘가 바인의 성도 까주니까 또 나비아도 들어갈 수 있다. 나비아 괜찮겠네요. 요런 데 들어가도 괜찮을 수 있겠죠. 일단 전무, 빌서포 다 잡은 무기가 되고 반함 정도 쓸 거고, 약간 이게 반함이랑 서약 반반 섞어놓은 느낌이 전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성에서는 이제 쓸만한 게 늑송, 과부하 파티에서는 용포, 간조는 피날레. 이거 말곤 쓸만한 거 없다. 추천 무기는 반함이나 늑송 정도예요. 5성 반함, 4성 늑송. 전무 다음 반함이겠냐고요? 반함이냐 늑송이냐 결정한다면 반함이 조금 더 낫다고 보시면 돼요. 4stack을 다 받는다고 쳐도 스택은 on-field에서만 쌓이니까, 이거 다 받는다고 쳐도 이거 10초니까. 자, 성유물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활용할 만한 거는 절연, 왕실. 경우에 따라서는 숫기도 가능할 것 같아요. 절연 쓰자니 원충 많이 요구 안 함. 왕실 쓰자니 요즘 supporting 수준이 아니, 숫기 쓰자니 범용성 아니, 뭐 이런 상태라서 얘는 뭐 딱히 뭘 주기가 애매해요. 지금 살짝살짝 아쉬운 감이 없진 않습니다. 요즘 잿더미 같은 이게 나오면은 진짜 좋아지긴 하겠죠. 더. 이게 나타 캐릭터의 특권이긴 했지만 절연을 제일 많이 쓸 것 같긴 한 게 이쪽에 몰빵된 구조라 데미지가 절연이나 왕실 정도인데 아직 전용성은 없다. 뭐 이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파 1돌 그냥 운근 궁이에요. 불인 공개수 60%인데 운근 보세요. 방어력을 60%로 이제 supporting을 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운근 궁 느낌을 돌파에 하나 추가해준다, 그 정도로 보시면은 백염룡에서는 그게 맞을 것 같고, 흑염룡은 그냥 본인 개수 증가예요. 한 60%가량 세지는 겁니다. 2돌 그냥 관련 원소 반응 피해 증가 50%예요. 그죠? 풀이나 명암 피증이 75%임을 생각하면은 돌파 하나에 이 정도 효과를 준다는 건 굉장히 파격적이다. 이제 4돌로 가면은 원폭 피해 증가 플러스 40%, 1돌 효과의 스택이 평균 6stack 정도 증가한다. 자, 마지막 풀돌. 풀돌이 진짜 좀 파격적이긴 해요. 반각은 파티원이 전체가 받는 거예요. 방어 무시는 나만 받는 거. 흑염룡은 방어 무시 70%예요. 여기까지 가면은 진짜 흑염룡이 세질 것 같긴 하다. 방무 70% 있으면은 방향성을 내가 정해서 쓸 수 있다. 명암에서는 확실히 백염룡이 좋다는 느낌이 드는데 풀돌까지 했으면 좀 딜 욕심 내볼만 할 것 같은데요. 그쵸? 단순 불부착의 범용성을 넘어서 성능적인 체감까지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느낌. 근데 활용하기에는 명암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다. 6돌에서 하는 역할이 명암에서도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딜이 달라질 뿐인 거예요. 세팅 140 정도로 썼을 때 모자라진 않았어요. 옵션에서 유옵션 정도 주는 정도는 충분하고 모자라면 약간 더 땡겨줘. 그리고 성배는 제가 테스트해봤는데 공성배 vs 불성배 테스트 결과 불성배가 근소위. 자, 지금이 공성배고요. 25,000 정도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불성배 기준은 공 2,000이에요. 그래도 불성배가 좀 높다? 불공명 정도만 있는 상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불성배가 더 우위를 가져간다는 거네요. 물론 이게 풀이나 피승 받고 하면 또 역전이 나올지도 몰라요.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진 않아요. 정리하자면은 공불씨 기본으로 2대 원충 부업에서 유효로 가시면 되고, 성배는 원하는 거 써도 상관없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현재 두린 내성각 20%만으로는 그냥 종려를 넣어서 쉴드를 받아도 이게 똑같은 효과야. 물론 두린한테 서브딜 자체가 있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쉴드가 있는 거니까 상응하는 효과가 존재하는 거죠. 종려도 지금 편의성이나 범용성이 이제 좋은 건 사실이에요. 사실 신캐인 거 감안하면 요건 좀 아쉬운 거지. 그러니까 요거 써야지 제 효과가 나온다는 거죠. 현재는 여기서 포텐이 제일 높아 보입니다. 피스와 함께 가봐, 벤티와 함께 딜 벤티. 근데 이 극강의 범용성 덕분에 앞으로 뭔가 불 쪽이랑 조합하는 상황이 나온다면은 불 부착의 기준은 두린이 될 것 같긴 해. 어쨌거나 저쨌거나 쓰기 편하고 범용성이 좋은 건 사실이다.
한번 두린한테 딜 몰빵해줘 볼까? 요렇게 하고 한번 환인간 때려보자. <laughs> Q. 자, 봅시다. 요렇게 하면은 지금 요 버프 기준으로 증발이 73,000. 지금 근데 제가 원소 mastery가 거의 0이에요. 요거 밸런스 맞춰주면은 딜은 확실히 더 잘 나올 겁니다. 종려 대신 베넷 넣으면은 거의 10만 나오겠구나. 근데 베넷 받으려면 온피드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온피드 한 상태에서는 10만씩 터지긴 합니다. 온피드에서 베넷 버프 받진 않겠죠. 내 마음속에는 지금 이게 있어. 여기다가 두린 합성해버리면 될 듯. 이 포즈하면 딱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야. 많은 얘기를 했지만 편의성과 범용성을 증대시킨 오성향 나쁠 수가 없지. 일단 여기까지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채널 최스.